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 예수 메시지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십 절 악을 행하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혹 자기의 행위가 책망받을까 함이라. 이십일 절 진리를 행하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하나님 안에서 행한 자기의 행위를 나타내고자 함이라고 하시더라. 휴거 성도가 살고 있는 이 세대는 소돔과도 같다. 소돔은 요단강가에 저지대에 있는 가나안 사람들은 다섯 성읍 중에 하나로서 너무나도 죄악이 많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멸망시킬 수밖에 없는 죄악과 음란의 도시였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하늘에서 불과 유황을 쏟아지게 함으로 그 성읍과 온 들과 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들을 다 엎어 멸하였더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 하늘에서는 불이 내려오고 땅은 지진이 일어나 땅이 뒤엎어졌고 모든 동식물과 인간은 모두 다 불에 타거나 함몰되었다. 지금의 사해바다 어느 깊은 곳에 소금물로 하나님께서 덮어버렸으므로 오늘까지 소돔이 자리하였던 곳에는 물고기 한 마리 미생물 하나라도 살지 못하는 사해로 저주의 봉을 하시고 덮으신 것이다. 이 시대에도 세상은 소돔과 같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죄악과 음란이 오히려 소돔 때보다 더 심한 세대이다. 이대로 있다가는 모든 사람들은 죄악으로 인하여 모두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사람의 생각으로 또 내 생각으로는 그래도 소돔성에 의인 열 사람은 있지 않을까 생각할 것이다. 이때 내가 그 열 사람의 의인 중에 들어가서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아직 멸망받지 않고 있지 않는 것일까 하는 착각도 들 때가 있다. 사람의 양심으로 나를 볼 때, 사람의 눈으로 볼 때에는 의인이 많이 있다. 사람은 자기가 행한 선한 일을 두고두고 잊어버리지 않고 자기가 행한 악한 일을 쉽게 잊어버리고 있으므로 항상 나는 의인과 같이 생각하게 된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성령의 빛을 비추어 주시면 얼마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지 알 수 있다. 사람의 양심으로는 선한 일의 기준이 얼마든지 다르게 나타난다. 식인종이 사람을 잡아먹을 때에 그 사회에서는 식생활을 해결한 것이지 살인죄가 되지 않는다. 에스키모는 귀한 손님이 자기 집에 왔을 때 자기 부인을 손님에게 내어주는 것은 자기네 사회에서는 미풍양속에 속한 것이지만 한국 사람 기준으로는 용납 못할 일이 아닌가. 사람의 양심으로 나를 판단하면 나는 의인이지만 하나님의 양심으로는 나를 볼 때에는 나는 정말 일어설 수도 없는 죄인이며 부끄러움과 머리를 들 수도 없는 죄인이다. 사람의 양심은 다른 사람을 칼로 찌르거나 총으로 쏘거나 몽둥이로 때려 죽여야 살인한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양심으로는 이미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을 가져도 이미 살인한 자와 같은 죄인으로 보심을 알아야 한다. 계속 판단하는 사람은 자기는 의롭다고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양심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그 마음 안에 마귀가 집을 짓고 같이 동행하며 사는 자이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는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아주 악한 사람이다. 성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양심을 보며 내가 엄청난 죄인임을 인정하고 이 죄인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얻어 큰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십자가 밑에서 살아서 영생을 얻을 수가 있을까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사람이 되는 것이다. 죄인은 죄값을 받아 죽어 마땅한 것이다. 예수를 알기 전에 태어났다가 죽은 사람들도 자기 죄로 인하여 지옥에 가는 것이니 억울할 일도 없고 하나님께 항변할 수도 없는 일이다. 하나님은 소돔이 멸망하는 중에 택한 백성인 조카 롯의 가족을 천사를 보내어 구원하였다. 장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천사를 보내어 자기의 택한 백성인 성도들을 먼저 휴거시켜 큰 구원을 받게 하시고 그 후에 세상을 심판하신다. 휴거 성도가 비록 살고 있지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하나님의 양심의 준엄한 심판에서 면제되는 특권을 누리는 것이다. 성도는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바로 나의 것이 되는 은혜를 받고 구원에 참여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심판을 면할 길이 생긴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이 우주를 창조하신 스스로 계신 분이시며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빛이시며 사랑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성도들의 생각으로는 우주는 가히 계산할 수 없는 무한한 큰 공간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이 우주는 무한대가 아니다. 이 우주는 칠십이억 광년의 직경밖에 되지 않는다. 인간의 지혜로는 셀 수도 계산할 수도 없는 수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의 우주는 아름답고 보기 좋은 큰 우주가 아담한 우주일 뿐이다. 얼마나 황홀하고 광대하게 펼쳐진 그 아름다움에 그저 매료되어 감탄사가 연발할 뿐이다. 내가 하나님을 어떠한 하나님으로 섬기는가에 따라서 심판이 달라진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신데 마귀는 하나님을 자꾸 많이 만들어내고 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 마귀는 아담에게 하나님이 되라 하고 유혹하여 선악과를 먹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하고 죄를 저지르게 하였다. 하나님은 이러함 때문에 십계명을 주실 때에도 제일 첫 계명으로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다 하시며 한 분뿐이신 하나님만 섬기라고 명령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절대로 피조물이 하나님이 될 수 없음을 말하시며 이들을 섬기지 말라고 십계명 제이 계명으로 성도들에게 명령하셨다. 지금 성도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절대로 피조물이 하나님이 될 수 없음을 말하시며 이들을 섬기지 말라고 십계명 제이 계명으로 명령하셨다. 성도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고 경배하며 의지하고 찬양하고 있다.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못 선택하여 종교 생활을 함으로 실패와 낭패를 당하는 헛일과 헛수고를 하는 사람이 많이 있다. 너무나 자기의 하나님을 많이 만들어 섬기면서 잘못된 선택을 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하는 자들이 있음을 본다. 성도는 참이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천국과 지옥을 만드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택하여 믿으니 얼마나 큰 은혜를 받는 사람들인가. 십계명의 제삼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하셨다. 물론 이 계명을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거나 욕하지 말라는 계명도 되지만 더 나아가서는 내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지 말라는 뜻이 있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지혜롭고 더 나은 하나님이 나도 모르게 고의가 아니게 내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보다 높고 지혜로운 하나님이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성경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읽다가 어찌 하나님이 이렇게 하였을까? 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을 가질 때는 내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하나님이 된 경우이고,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말을 내 자신이 할 때는 내 자신이 하나님이 된 때이다. 하나님은 모순이고 자신은 모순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말을 하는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말을 하는 죄를 범하는 것이다. 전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을 자기의 좁은 생각 안에 끌어들여 자기가 이해되고 요해가 되는 하나님으로 만들지 말라는 계명이 삼 계명이다. 십 계명의 제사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이 있다. 이 말씀은 하나님 이외에 다른 데서 안식을 구하지 말라는 계명이다. 안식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얻을 수도 없고 이루어지지 않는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섬기고 바르게 믿고 소망하는 성도가 될 때에 구원에 이르는 길에 들어서게 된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내 아버지로 모시며 그 하나님을 높이며 섬기며 그분에게서 안식의 삶을 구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여 하나님의 큰 구원의 은혜에 이르게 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을 똑바로 잘 선택하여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에게서만 안식을 구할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영원한 구원의 안식을 허락하여 주심을 알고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섬기고 바로 구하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주길 바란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왜 세상을 사랑하셨는가? 이처럼 창세 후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사랑하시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세상은 세상 피조 만물보다 오직 아담의 후손만을 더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이 우주 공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성도들은 알아야 한다.
하나님이 이 우주 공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마귀를 없이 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마귀의 속임에 넘어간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빛나게 되며 살게 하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만을 전심을 다해 사랑하는 사람들과 장차 천국 영원한 세계에서 즉 예루살렘성에서 영원토록 영광 받으시며 함께 거하실 것을 계획하시고 섭리하고 있으심을 알기 바란다. 하나님은 소돔이 멸망하기 전에 아브라함을 사랑하시어 그 사실을 알려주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구원하여 내신 것과 같이 하나님은 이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살고 있는 휴거 성도들을 사랑하시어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어 큰 구원하여 주신다는 것이다. 소돔성에 살고 있는 롯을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소돔이 멸망하기 전에 천사를 보내어 구원하여 준 것과 하나님이 소돔과 같은 이 땅에 살고 있는 나를 사랑하시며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다는 사실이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리스도 예수님이시다. 소돔성에 있던 롯은 두 천사를 알아보는 눈을 가지고 있었던 것과 같이 성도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나를 구원하여 주시려고 오신 예수를 알아보고 그를 영접하고 모셔드리고 섬기며 접대하는 사람이 먼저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를 롯과 같이 땅에 엎드려 경배한 적이 있는가? 예수를 롯과 같이 집안으로 영접하였는가? 발을 씻겨 드렸는가? 식탁을 준비하여 드렸는가? 무교병을 구워 드린 일이 있는가? 세상에 나를 구하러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롯과 같이 영접하고 모셔드리고 접대하는 사람이 장망성에서 구원을 받는 것이다. 나를 구원하려고 오신 구주를 영접하지 않고 모셔드리지도 않는다면 어찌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다고 하는가? 휴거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생명의 구주로 모셔드리고 영접하고 공경하고 경배하는 나와 가정이 되어야 한다. 그러함으로 준비하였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 이 험난한 장망성에서 속히 벗어나서 휴거받아 아버지 집인 예루살렘성으로 들어가야 한다. 휴거 성도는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천사들의 옹위를 받으며 천사의 손을 붙잡고 휴거받아 올라가서 영원한 아버지 집에서 즐거운 잔치에 참여하며 구원의 기쁨을 맛보면서 영원한 즐거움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 창세기 십팔 장을 읽어보면 소돔성을 멸하려 가던 사람은 세 사람이 있다. 아브라함은 의인이므로 이 세 사람의 나그네를 영접하였고 롯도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사람이었다. 여기서 세 사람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심을 알아야 한다.
아브라함은 이 세 분이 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대접한 것과 같으므로 하나님을 잘 접대한 아브라함에게 내년 이때에 사라가 아들을 낳고 복을 받는 축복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었다. 이후에 한 사람은 아브라함과 대화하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의인 오십에서 십 인으로 줄이는 기도를 하는 대화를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두 사람은 천사의 모습으로 소돔을 멸하러 가신 성자와 성신으로 생각할 수 있다. 지금 이 세상은 이 세상을 멸하려고 온 두 천사를 롯이 영접하고 있는 때와 같다. 예수님도 오셨고 성령님도 오셔서 이 세상에서 예수를 영접하고 성령을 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믿는 자들의 믿음의 행위와 접대를 받으시고 계신다. 이와 같이 멸망받기 전에 롯과 같이 영접하는 자와 믿는 자들은 장망성에서 멸망받기 전에 휴거받아 올라가는 구원이 이루어진다. 이때에 롯은 자기의 사위들에게 구원을 받으라고 권고하였지만 농담으로 여기고 믿지 않고 따르지 않다가 소돔이 멸망할 때에 함께 멸망받아 죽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장망성이 무너질 날이 눈앞에 와 있는데 롯의 사위들처럼 농담으로 여기고 있다. 롯의 사위들에게 구원을 받으라고 롯이 간곡하게 권하였지만 농담으로 여기고 믿지 않고 따르지 않고 비웃다가 소돔이 멸망할 때 함께 멸망하다 죽었다. 지금은 두 천사를 영접한 후에 이제 세상이 멸망받으니 예수 믿고 큰 구원을 받자 휴거가 임박하다라고 말하는 롯과 같이 두 사위에게 권하는 때와 같은 때이다. 마지막 종말 때에 예수가 내 안에 없기 때문에 어떤 말씀을 하셔도 농담으로 여기고 비웃고 판단하는 것은 어쩌면 그런 자들에게는 당연한 일인 것이다. 그런 자들 속에 예수의 영 성령이 안 계시니 하느님도 모르고 예수님 성령님도 모르기 때문에 아무 말이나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바리새인 서기관들도 그리하였거늘 지금은 휴거 종점이 눈앞이니 사단에게 넘어가는 것은 순간 급습을 당하는 것이다. 사람에게는 의지라는 것을 주었으니 선택권이 자기이지 남이 아니다. 사단의 인생인가 하나님의 아들의 인생인가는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다. 휴거 복음을 알고서 죄를 짓는다는 것은 실패작을 만드는 열매를 맺는 것이다. 어떤 환난이 닥쳐와도 자신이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언행이니 어쩔 수 없다는 것이다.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 롯이 여호와께서 이 땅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던 것과 같이 사망에서나 멸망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여도 농담으로 여기는 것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다는 것이다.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 말씀을 판단하고 조롱하며 농담으로 여기지 않는다. 왜인가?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성경과 예수님 메시지 말씀이 진리인 것을 알고 큰 구원 휴거를 믿고 알기 때문이다.
아직도 이 복음이 믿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다림줄을 자르는 천사의 손에 의해 잘려나간다. 이제 이 세상은 곧 멸망받을 것이고 때가 다 찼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여 두 사람을 보내주셨다. 예수님과 성령님을 보내시었으니 휴거 성도는 예수님을 심령 깊이 영접하고 성령을 모시고 성령 충만 받아서 멸망받을 세상에서 구원을 받아 지구를 대탈출해야 한다. 예수를 바로 믿으라는 말과 큰 구원을 받으라는 말과 어떤 말씀으로 권면하고 책망하여도 농담으로 여기며 비웃고 판단하지 말며 그 말에 순종하며 그 큰 구원의 길을 잘 찾아 굳센 믿음으로 순종하며 종점을 향하여 가길 바란다. 휴거 성도는 예수를 믿고 성령 충만받고 기름 부음 받아 십자가에 인침받았으니 휴거로 보장을 받은 비둘기 같은 신부로 자격증명서를 받은 것이다. 아직도 이렇게 되지 못한 자들은 생명을 다하여 회개하라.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라. 영생을 얻으리라 하였다. 이 세상은 어찌 되었든지 멸망하게 되어 있다. 이미 세상에 태어나서 살다가 죽은 사람들 중에 예수를 믿지 않고 살다가 죽은 사람들은 모두 지옥에 가서 영원한 불못에서 고통을 당하며 살고 있는 멸망받은 사람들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여 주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개한 믿음의 사람들은 구원받아 죄 사함을 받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고 있다. 지금 이 시대 이때는 두 천사가 왔을 때 롯과 같이 영접하고 내 집 방 안에 모셔드리고 접대하는 때와 같은 때이며 시기이다. 휴거 성도는 두렵고 떨림으로 안심하면 안 된다. 완전한 큰 구원의 나팔이 울릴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고 사랑하며 농담으로 여기거나 조롱하지 말며 뒤를 돌아보거나 하여서는 안 된다. 롯의 아내는 소돔성은 벗어났지만 말씀을 거역하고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기둥이 된 사실을 명심하고 성도는 완전한 휴거가 이루어져 천국 공중에서 예수님 배웠고 그 품에 안기는 날까지 방심하지 말고 주님의 말씀에 화합하여 성령의 말씀에 절대 순종 복종하며 살아가길 바란다. 휴거의 나팔 소리에 영생이 이루어짐으로 아름다운 영생체로 삼십 대의 청년으로 신부로 들려 올라가는 그 영광을 누려야 하는 그날이 되길 바란다. 방심은 불순종과 거짓된 자는 장망성과 같이 망하고 멸망받는다는 것을 마음판에 새겨야 한다. 성령의 인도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로 잘 지켜 순종하여라. 어떤 말씀이라도 성령이 하시는 일은 열매가 나온다. 반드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지에서는 열매가 맺히는 것이다. 포도나무에서 포도가 맺히지 먹지 못하는 들포도는 맺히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 따라 순종하는 자는 어디서든지, 즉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업장에서나 교회 안에서나 항상 빛을 비추고 본이 되는 삶으로 성실하고 부지런하며 적극적인 믿음의 소유자로 본이 된다는 것이다.
성도들이 작게 모이나 많이 모이나 문제아와 말썽이 많은 자는 반드시 있다. 맷돌질을 하다 보면 더러운 것으로 확 튀어나간 콩은 다시 주워 담아 갈지 않는다. 더러우니까 버리는 것이다. 음식은 깨끗하게 먹을 수가 있다. 맷돌 가까이 있는 콩은 바로 옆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씻어서 다시 맷돌 속에 집어넣고 갈아버린다. 그래서 다른 알고 콩과 같이 갈아진다. 이 말씀을 새겨 들어라. 깊은 진리 말씀이다. 불려지지 않는 콩은 갈아지지 않고 그냥 여러 쪽으로 나서 깨어지고 만다. 불려지지 않는 콩은 말씀을 들으나 마음이 메말라 있으니 여간에서는 불려지지 않는 들콩이다. 제 마음대로 맺는 콩이다. 그래서 마음이 화합하여 불린 콩 속에 들어가 연합을 하지 못하고 문제를 만들고 하여 다른 불려진 콩을 괴롭히는 문제아가 되는 것이다. 이처럼 들콩 노릇 하지 말아야 한다. 들콩은 맷돌질하는 자가 집어 던져 쓰레기통으로 들어간다. 잠시 후면 이 세상은 불로 멸망할 것이다. 휴거 성도는 말씀으로 잘 갈려서 잘 익은 전병이 되어라. 휴거의 나팔 소리는 그때가 되면 천지에 진동한다. 아멘. 아멘.